암호화폐와 블록체인 업계의 최신 이슈와 과거 기사를 비교해 전달하는 이슈픽 이은주입니다. 빗썸, 업비트, 코빗, 코인원 등 주요 4대 거래소의 암호화폐 투자자 현황에 따르면 올해 1분기 이들 거래소 신규 가입자 249만 5,289명 중에 20대가 32.7%, 30대가 30.8%로 전체 가입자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최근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투자에 빠진 2030 세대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정부의 미흡한 대응을 지적하고 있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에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국민의당 권은희 의원이 국회 최고위원회에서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권은희 의원은 2030 세대의 암호화폐 열풍을 정부의 부동산 대책 25번의 실패로 이 벼락거지가 된 좌절감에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탈출구를 찾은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이어 그는 암호화폐 거래와 보유를 불법화하고 전면 금지하는 이 터키나 인도보다 무능하게 대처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권 의원이 언급한 터키의 경우 최근 정치적 반대자들의 거센 반발로 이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에 한 발짝 뒤로 물러섰습니다. 앞서 터키 정부는 터키의 법정화폐 리라화의 가치 급락에 따라 이 암호화폐 금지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발표한 바 있었는데요. 이와 함께 정부가 조사 중인 암호화폐 거래소 두 곳의 직원을 구금했는데 이 같은 행동은 강력한 항의를 불러일으켰고 이에 터키 중앙은행 사합 카바시오글루 총재는 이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를 취할 의도가 없다고 번복했습니다. 이어 카바시오글루는 이 암호화폐 법적 정의를 명확히 하는 것과 함께 저장 방법을 규제하게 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다만 향후 규제할 내용에 대해서는 정확히 언급하지 않고 있어 단순한 위기모면에 대한 발언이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급여만으로는 자산을 모으기 어려운 2030 세대에게 암호화폐를 계층 사다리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억지로 금지하는 것은 더 큰 반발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 금지보다는 적절한 규제가 이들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이슈픽 이은주였습니다.